생존가님, 정말 우리가 살릴 수 있을까요? 그 조난자분 있잖아요. 앨리스 씨가 그렇게 노력했는데도 하반신이 고쳐지지 않아서 결국 기지에 있는 스페어 쓸 수밖에 없었던. 기억하고 있어. 걱정돼 죽겠어요. 요 며칠 저랑 앨리스 씨가 전력으로 케어하긴 했는데 그게 그 사람을 위해서 충분했을지 뭔가 놓친 게 있는 건 아닌지. 네베가 보존실에서 걸어나왔다. 그렇게 불안하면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어때요? 마침 안에서 루드밀라가 재활을 돕고 있는 것 같던걸요? 그래도 될까요? 물론이죠. 토브의 말 맞다나 토브가 전력으로 케어했던 사람이잖아요? 나아지고 있는 모습 지켜본 것 정도는 괜찮아요. 예, 내 소매자루를 붙잡아온다. 생존가님, 죄송한데 저랑 같이 좀 들어가 주세요. 저 진짜 긴장돼서 안 되겠어요. 손을 잡고 같이 들어간다. 문 너머는 캡슐이 가득한 장소. 실례합니다. 조난자분 상태 확인하러 왔는데 안에 좀 들어가도 괜찮을까요? 물론이다. 들어오도록. 마침 때를 잘 맞추었군. 예? 안녕하세요. 니케와 루드밀라 팔짱을 낀 채 절뚝거리며 우리에게 걸어왔다. 어? 이제 걸을 수 있게 된 건가요? 지금, 아니, 멘탈 상태는 괜찮은 거예요? 아니, 그 부분에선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거다. 멘탈 상태도 안정권 내는 아니지. 아무래도 그 정도로 충격적인 일을 겪었으니까. 트라우마가 생길 법도 하고 실어증 증상도 조금 보이더군. 하지만 살았어. 그거면 된 거다. 살아있는 한 나아질 가능성 무한히 있으니까. 아, 토브? 맞아요. 저 토브예요. 아직 여러분이 캡슐 속에 있을 때 그 앨리스 씨랑 같이 메인터넌스 도와드렸던 그, 예? 고, 마, 워.
고마워요. 저도요. 이렇게 회복해 주셔서, 아니, 살아주셔서 정말 고마워요. 근데 제가 한 가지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 제발 이대로 재활도 잘 마치고 멘탈 상태도 안정시켜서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 주셨으면 해요. 그렇게만 해주시면 제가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거든요. 터브의 어깨가 들썩이기 시작했고 나 또한 여러 기원을 담아 그녀의 어깨를 두드려 주었다. 부디 그녀가 구해낸 사람의 삶이 앞으로도 길이 이어지기를. 그리고 처음 만났을 때와 달리 이제는 어엿한 언리미티드의 일원이 된 그녀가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을 구조해서 오늘의 감동을 되풀이할 수 있기를.